아이네님 가운데 큰 꽃 어디서 샀나요?
13개월
당근꽃이었네. <laughs> 어머, 당근꽃이네. 아, 그러고 보니까 저 다시 보기에 댓글이 달렸는데 facial sync가 좀 밀리는 것 같다고 댓글이 달렸더라고요.
999.
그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쿨러를 안 튼 것 같아. 근데 쿨러가 점점 죽는 것 같아. 이렇게 시원찮게 돌지 않았던 것 같은데 옛날에. 선풍기로 바꾸자고? 그게 무슨 소리지? 친환경적으로 얼음 쿨러 하죠. 너 세구가 보냈니? <laughs>
한복내 너무 예쁘다.
아하. <laughs> 잠깐만요. 표정 테스트 좀. 윙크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되는데?
사이네.
볼빵빵도 해요. <laughs> 당근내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, 줄기를 내리깔면서 격렬한 <laughs> 표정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건 원래 잘 안 했던 것 같은데? <laughs> 그거는 원래 잘 안 했던 것 같은데? <laughs> 너 폭도지? <laughs> 폭도 이미지 어떻게 된 거야?
3333 뚫기뚫기 설날은 어저께 고요.
아니야, 여러분, 우리 막 그렇게 나누지 말자.
마귀마귀 까마귀는 오늘이에요.
우리는 하나의 이파리잖아. <laughs>